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우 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우리 삼성전자 지금 여러분들 많이 올랐지만은요, 지금부터가 더 큰 상승에 대한 시작이다 라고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차트를 보셔도 많은 분들이 우리 삼성전자 이렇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언제 수익 매도해야 되는지 이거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아닙니다. 삼성전자는 지금보다 더 큰 상승, 십오만 원 이상부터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겠고요. 일단은 무조건 십오만 원부터는 터치를 하고 그 이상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계속 언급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은요, 삼성전자는 상승에 대한 시작이 지금부터다라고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자, 어떠한 이유가 있느냐? 일단은 이천이십오 년 삼성전자 나와줄 수 있는 호재 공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호재들을, 이 공시를 좀 정리를 해보니 일월 이십구일 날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에 좀 참여를 하게 되었고요. 어, 이러한 부분들 계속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뉴스로 나와줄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은 갤럭시 언팩 이천이십육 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어, 갤럭시 이십육 시리즈를 공개할 예정이고요. 삼월 십일일에도요, 어, 이러한 시리즈에 대한 출시 예정 일정들을 계속 브리핑할 것입니다. 말 그대로 나와줄 수 있는 호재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더 커지면 첫 번째로 외국인 투자자들 들어오고요. 그리고 기관이 들어오고 마지막에 개인이 들어오는데, 우리는 이러한 공시들을 분석을 해서 먼저 언제 수익 매도하고 그리고 지금도 상승을 더 보여주니 어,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과 중국에 대한 관세 전쟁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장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요, 바로 이 희토류입니다. 삼성전자 안에 들어가고 있는 이 부품 중 하나인데요. 희토류 대중관세 오십칠 퍼센트 요거를 사십칠 퍼센트까지 인하를 하겠다라고 발표한 만큼 주가에 대한 영향, 그러니까 수출에 대한 부분을 더 모멘텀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변동성을 가지고 첫 번째, 관세에 대한 혜택이 계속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어, 진행하는 것처럼 지금 새로운 공시들이 이러한 부분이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터져 나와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 둘씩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며 이러한 부분 주가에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어, 십오만 원 여기서부터가 상승에 대한 시작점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새롭게 삼성전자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과 그리고 언제 수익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 이렇게 두 가지 포인트를 잡아서 여러분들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이런 식으로 하나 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에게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렇게 저점에서 빠르게 상승하는 단타 종목 없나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삼성전자에만 집중해주세요, 다른 종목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려도 여러분들 어, 제 말 안 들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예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 오 개월 동안 팔백육십억 이상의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거래량은 엄청나게 튀어나와주고 있는데 주가는 아직도 오르고 있지 않은 단기적으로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이런 식으로 단타 종목 알려드리겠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언제 수익 매도 하셔야 되고 지금 잡으시면 어, 수익 매도에 대한 타점 이 부분까지 이렇게 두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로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어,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유튜브 채널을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따로 제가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이렇게 라이브 매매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아래 링크 또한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시고 혼자 단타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라이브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편하게 여기 링크 또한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 매도 어떻게 하는지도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단타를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오늘 오전에 수익 매도한 라이브 영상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하고 수익률 이십만 원 시작. 일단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 조금씩 조금씩 변동성을 주면서 상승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 같은 경우에는요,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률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것처럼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매도 예정을 하고 있고요. 일단 안전하게 수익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라면 여러분들 팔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까지 수익 매도 할 예정입니다. 아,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단타도 제가 진행한다고 항상 말씀드렸죠. 단타 같은 경우는요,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라이브 같은 경우는 제가 주식 채널을 키우기 위함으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똑같이 단타를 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고요. 종목 받으실 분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면 돼요. 자, 지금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역시나 오늘 변동성 없는 시점에서 네, 팔십만 원에서 수익 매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십 퍼센트에서 수익 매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익 매도를 어떻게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함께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보신 것처럼 오늘의 종목이었었죠. 일월 십사일 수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제가 이렇게 저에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어, 종목명 뉴로메카, 그리고 매수가 사만 오천 원에서부터 목표가 오만 사천 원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일단 분봉 차트를 보시면은요, 장 초반에 여기 사만 오천 원 라인으로 여러분들 모두 다 매수가 되셨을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초반에 사만 삼천삼백오십 원까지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수가 되셨고, 그리고 쭉 올라가면서 여기 오만 사천 원 이하로 여러분들께서 거의 수익 매도가 되셨을 것입니다. 총 두 번에 걸쳐서 수익 매도 안전하게 되셨을 것이고요.
대부분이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근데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그냥 차트만 보고 어, 상승을 했다 이게 아닙니다. 우리 뉴로메카 같은 경우는요, 딱 상승하기 이전부터 어느 정도 공시를 계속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삼만 오천 원에서부터 지금 오만 오천 원까지 상승을 했는데, 자, 일단은 어떠한 이유가 있었었냐? 어, 대한민국 공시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달과 구월 구일 이일 달 정도에 단일 판매 공급 계약에 대한 이 정정 공시가 나와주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어, 공급 계약, 실질적으로 어, 다른 공장과 계약을 했고 거기에서 이득을 어느 정도 취하고 이 계약 금액이 얼마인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금액으로 체크를 해보면은요, 여기 어, 구월 달 진행을 했었고 금액으로 체크를 해보면 구십억에서 구십이억 정도 금액을 정정을 했다. 그러니까 이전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계약을 했다라는 것이죠. 이게 구월 사일날 나와 주었었고요. 어, 차트를 보셔도요, 구월 사일이면은 여러분 이때부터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때부터 상승을 보여주었고, 말 그대로 우리는 단타 종목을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이러한 수주 계약이 실제로 진행이 되었었을 때 슈팅 보여주고요. 그리고 이 차적인 상승까지 보여줬을 때 우리는 하루 단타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일단은 매집되고 있는 구간으로 진행을 했고요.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상승 나오기 이전에 종목들을 정말 단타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저에게 똑같이 이렇게 구독이라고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는 분들, 어, 제가 딱 상승 나오기 이전에 아래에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랑 똑같이만 따라오시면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여기까지 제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제 구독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인수합병 정말로 큰 이슈가 있고 수익 급등 종목도 지금 바로 여러분들 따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차세대 에이아이 수술용 로봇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위해서 현재 기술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최근에 이 엔비디아가 개발하고 있는 모든 로봇에서 삼성과 같이 만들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여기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에이아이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뭐 구글 등등 이러한 기업들이 여기에 수술 로봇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 수술 로봇을 바로 사람에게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바로 가상으로 완벽하게 지금 재현을 하고 있고, 이 공급 시뮬레이션 또한 글로벌 기업들과 공급 계약을 현재 하고 있고요. 지금 시뮬레이션에 대한 이러한 독보적인 기술력이 인정받았기 때문에 연 매출이 지금 두 배 이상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거래량이 터져 나와 주었었을 때 지금 칠백이십 원에서부터 천백 원까지 지속적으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요, 여러분 메이저 세력들이 얼마 삼만 이천 원까지 올리겠다라고 이야기를 먼저 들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이 부분 삼만 이천 원까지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안전하게 지금 칠백이십 원, 그러니까 거의 한 팔백 원 정도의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우리는 얼마까지 가냐? 딱 이만 팔천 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하고 안전하게 빠져나올 것입니다. 딱 요 정도만, 몇 배죠? 이십오 배 정도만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욕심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죠? 안전하게 투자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러니까 이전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었던 분들, 그리고 실제로 지금 구독이라고 함께 어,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다른 분들에게는 공유하지 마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제 영상을 보신 적 없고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드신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잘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실제 사람들은 삼만 이천 원에서도 안 팔아요. 왜? 더 올라가고 나서 쭉 개미털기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지켜주실 분들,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거의 지금 칠백오십 원에서 팔백 원의 물량을 매수하고 있고요. 안전하게 이만 팔천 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딱 이십오 배 정도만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하게 수익 매도를 하면서 안전하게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 당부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 외국인이 우리나라에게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또 중요한 게 무엇이죠? 잭슨 항이 우리나라까지 날라와서 이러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뭐라고 했습니까? 로봇에 대한 언급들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로봇에 관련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고요. 저는 이렇게 대기업 총수들이 모여서 단순하게 뭐 식당 로봇, 무슨 로봇, 공장 로봇, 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벌써 앞으로 퍼져 있죠. 저는 지금 그래서 계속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바로 이 에이아이 수술 로봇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만 좀 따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요거는 좀 다르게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매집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은 어, 단타 종목이 아니라 스윙으로 정말로 크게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고, 저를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제가 조금 특별하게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두 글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에게 제가 전자책 하나를 여러분에게 무료로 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매매에 대해서 공시와 재무, 테마에 대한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한 부분이고요. 이렇게 받으시면은 아래 쭉 내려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오래 하시든 오래 하지 않으시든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전자책이니까요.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맨 마지막에는요, 실제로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실 수 있는 어, 이러한 부분까지 제가 다 넣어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 모두 다 편하게 이렇게 그림 맞추기 식으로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준비 많이 한 책이니까요. 요것 또한 여러분들께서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요, 좀 헷갈릴 수 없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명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이 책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길었는데도 불구하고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